주말에는 공기의 흐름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세한 주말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황사 때문에 숨쉬기가 많이 답답했는데요. 금요일 오후부터 대기 흐름이 원활해지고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황사는 사라지겠습니다. 제주도와 남부지방부터 시작된 비구름은 토요일 오전부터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남부지방은 10에서 40mm, 서울 등 수도권은 5mm 미만 정도로 살짝 지나겠습니다. 비는 토요일 오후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동해안을 중심으로 극심한 건조함을 겪고 있는데요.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건조특보가 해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비가 내리면서 찬 공기가 유입되겠고 일요일은 기온이 반짝 낮아지면서 쌀쌀하겠습니다. 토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9도에서 14도, 낮 최고기온은 13도에서 23도가 되겠습니다. 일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4도에서 11도, 낮 최고기온은 14도에서 18도가 되겠습니다. 다음 주 화요일 중부지방과 전북, 경북권에 비가 오겠습니다. 이상 주말 날씨였습니다.